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시바이누 이야기를 해볼게요. 혹시 여러분은 지금 가지고 계신 시바이누나 본 토큰을 어디에 두셨어요? 그냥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 고이 모셔두고 가격 오르기만 기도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 만약 그러고 계신다면 죄송하지만 지금 돈을 바닥에 버리고 계신 거나 다름없는데요. 왜냐하면 남들은 그 코인을 은행에 맡겨서 매일매일 이자를 꼬박꼬박 챙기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바로 K9 파이낸스라는 건데요. 이름이 좀 생소하시죠? 근데 이게 알고 보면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심장이나 다름없는 공식 DeFi 파트너거든요. 개발자인 쿠사마 샨토 씨가 직접 이것이야말로 시바리움의 필수 요소다 라고 극찬했을 정도니까요. 쉽게 말해서 시바리움이라는 나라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같은 뜬구름 잡는 소리 말고 진짜 내 지갑의 코인 개수를 늘려주는 실전 금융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대부분 개미 투자자분들은 staking이라고 하면 그냥 코인을 묶어두는 거라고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 K9 파이낸스가 도입한 liquid staking이라는 기술은 차원이 다릅니다. 코인을 맡겨서 이자를 받으면서도 그 묶인 코인을 다시 꺼내서 다른 데 투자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은행에 예금을 넣었는데 그 예금 증서를 가지고 또 맛있는 걸 사 먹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까지는 코인을 staking하면 팔고 싶어도 못 팔고 꼼짝없이 묶여 있어야 했잖아요. 근데 이 기술 덕분에 우리는 이자 수익도 챙기면서 급할 때는 언제든지 유동성을 활용할 수 있는 슈퍼개미가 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이 K9 파이낸스가 활성화되면 시장에 풀려있는 본 토큰이랑 시바이누가 대량으로 잠기게 되는데요. 유통량이 줄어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K9 파이낸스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돈을 복사해 주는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발행하는 K9 토큰을 선점하면 어떤 대박이 터지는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남들 다 아는 시바이누 이야기 말고 진짜 고수들만 조용히 쓰고 있는 이 금융 비밀을 알게 되시면 아마 오늘 밤 잠이 안 오실지도 모릅니다. 네, 그럼 도대체 liquid staking이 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원리는 진짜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금덩어리를 맡긴다고 쳐볼까요? 보통은 금을 맡기면 찾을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금고에 처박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K9 은행은 금을 맡겼다는 증서인 종이 쪼가리를 주는 겁니다. 놀라운 건 이 종이 쪼가리가 시장에서 금이랑 똑같은 가치로 거래된다는 사실이죠. 이게 바로 본 토큰을 맡기고 받는 K9 본이라는 증표인데요. 원래 본 토큰을 staking하면 1년이고 2년이고 묶여 있어야 해서 가격이 폭락하거나 급전이 필요할 때 대응을 못하는 게 제일 큰 단점이었거든요. 근데 이 시스템을 쓰면 이자는 이자대로 챙기면서 받은 증서로 다른 코인을 사버리거나 다시 현금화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완전 꿩 먹고 알 먹고 아닌가요? 돈이 두 배로 굴러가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건데요. 그럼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다들 여기에 코인을 맡기려고 하겠죠?
업비트에 그냥 두면 이자 한 푼 안 나오는데 여기 넣으면 이자도 주고 자유롭게 쓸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시장에 풀려있던 본 토큰들이 죄다 이 K9 금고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공급은 씨가 마르는데 수요는 폭발한다? 가격이 오르는 건 경제학 교과서 안 봐도 뻔한 이치 아닐까요? 시중에 본 토큰이 없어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품귀 현상이 벌어질 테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핵심은 바로 이자 보상으로 주는 K9 토큰입니다. 이게 단순히 이자로 받는 포인트 같은 게 아니고요. 이 K9 파이낸스라는 거대한 은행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지분 같은 거거든요. 나중에 이 생태계가 커져서 사람들이 수수료를 많이 내면 그 수익을 K9 토큰 가진 사람들한테 배당금처럼 나눠줍니다. 지금은 헐값이지만 나중에는 시바리움이라는 거대 국가의 세금을 걷어가는 권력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와, 듣다 보니 이거 진짜 물건이다 싶으시죠? 개발자인 쿠사마 샨토시가 왜 이걸 공식 파트너로 지정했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시바리움 생태계에 묶인 돈, 즉 TVL을 억지로 늘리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코인을 잠그게 만들어서 가치를 올리는 천재적인 설계를 해놓은 겁니다. 이건 세력들도 함부로 물량을 던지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족쇄가 되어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 때나 들어갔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는데요. 이자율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잘못하면 원금 손실이 날 수도 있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이 liquid staking을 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될 치명적인 실수와 K9 토큰을 가장 안전하게 모아가는 타이밍에 대해 아주 솔직하게 털어놔 볼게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 무조건 좋기만 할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liquid staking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무서운 건 바로 depegging이라는 건데 내가 받은 증서의 가치가 원본 코인보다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거든요. 은행이 망하면 예금 증서가 휴지 조각이 되는 거랑 똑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맡기면 절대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K9 파이낸스는 시바이누 개발팀이 공식적으로 인증하고 기술 지원까지 해주는 파트너 아닙니까? 잡다한 DeFi 프로젝트랑은 신뢰도나 보안 수준이 차원이 다르다고 봐야겠죠? 개발자 쿠사마 샨토시가 자기 이름을 걸고 밀어주는 프로젝트인데 설마 허술하게 만들었을까요? 오히려 시바리움 생태계의 자존심을 걸고 철통 보안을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K9 토큰의 잠재력입니다. 이 토큰은 단순히 이자로 받는 보너스가 아니라 시바리움 은행의 운영 정책을 결정하는 투표권이자 권력입니다. 나중에 시바리움이 커지고 전 세계 자금이 몰려들면 이 은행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 엄청난 이권이 오고 갈 텐데요. 지금 헐값일 때 이 토큰을 모아두면 나중에 우리는 시바리움 금융 제국의 초기 주주가 되는 셈이죠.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이자를 받으려고 본 토큰이랑 시바이누를 여기다 다 집어넣으면 시장에는 팔 물건이 없어집니다. 거래소의 매도 물량이 씨가 마르는데 사려는 사람은 줄을 선다? 공급 쇼크가 오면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거고요. 이게 바로 시바이누 가격 폭등의 진짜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차트가 이뻐서 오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량이 잠기는 구조적인 이유가 있어야 진짜 대상승장이 오는 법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유동성의 댐이 건설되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는 건데 남들은 어렵다고 쳐다보지도 않을 때가 기회 아닐까요? 미리미리 공부하고 준비한 사람만이 이 거대한 부의 이동에 올라탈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liquid staking이 뭔지 그리고 K9이 왜 시바이누 생태계의 핵심인지 감이 좀 잡히셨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당장 어떻게 행동해야 이 기회를 내 돈으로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인 로드맵을 그려드릴 시간입니다. 그냥 듣고 흘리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냥 강아지 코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내 돈을 불려주는 거대한 은행이었다니 좀 놀랍지 않으세요? 남들이 차트만 보면서 일희일비할 때 우리는 이 금융 시스템의 주인이 될 기회를 잡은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부자들이 돈을 버는 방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의 투자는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그냥 거래소에 묵혀두는 건 돈한테 일하지 말고 쉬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시바이누 생태계는 이제 단순한 코인판을 넘어서 하나의 거대한 금융국가가 되어가고 있으니까요. 그럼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첫째, 개인 지갑 사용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업비트나 빗썸 같은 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이 liquid staking을 할 수가 없거든요. 내 돈을 내가 직접 관리하고 이자도 직접 챙기려면 메타마스크 같은 지갑 하나쯤은 다룰 줄 알아야 하는 거죠. 처음엔 좀 어렵고 무서우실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배워두면 평생 써먹는 기술이 됩니다. 둘째, K9 토큰의 초기 선점 기회를 노려야겠죠. 아직 남들이 잘 모를 때 그리고 가격이 저렴할 때 조금씩 모아두는 전략이 유효한데요. 나중에 시바리움이 활성화되고 이자가 쏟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사고 싶어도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귀한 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은행 주식을 초기에 헐값에 사는 거랑 똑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절대 올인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하세요. 아무리 좋은 시스템이라도 100% 안전한 건 없잖아요. 해킹 위험도 있고 시스템 오류가 날 수도 있는 거니까 내 전 재산을 몰빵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일부 자산만 똑똑하게 굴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거죠. 나중에 뉴스에서 시바이누 디파이 예치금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 그때 가서 부랴부랴 지갑 만들고 공부하면 이미 늦잖아요. 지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때가 오히려 기회라는 것 투자의 정석 아시죠? 우리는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이 금융혁명의 파도 위에 올라타 있는 겁니다.
K9 파이낸스 내용 말고 매수할 만한 코인을 찾다가 아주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 GPT는 어떤 답변을 할까 궁금해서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챗 GPT는 해외 유튜브 5채널을 알려줬는데 그 중에서 이상했던 유튜브 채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채널은 유대인들 언어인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요. 이 히브리어 채널만 유튜브에 검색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영상이 없다고 나오는데요. 갑자기 영상을 비공개하거나 삭제한 것 같은데 구독자도 217만 명이죠. 앞서 챗 GPT가 알려줬던 4개의 외국인들의 채널이 특별한 정보를 줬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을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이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유튜버가 올렸던 특이한 동영상이 나왔어요. 이 영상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이렇게 더 이상 재생할 수 없다고 나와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보면 이 영상의 썸네일과 업로드 날짜가 굉장히 특이한데 눈치채신 분 있나요? 썸네일엔 할피니 그리고 비트코인이라고 쓰여 있고 지금은 세상을 뜬 할피니의 살아생전 사진이 있고요. 업로드 날짜는 비트코인이 출시된 2009년 1월 3일보다 보름 전에 업로드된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할피니는 현재까지도 사토시 나카모토로 추정되는 인물인데 이 유튜버가 어떻게 비트코인이 나오기 보름 전에 이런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이때는 비트코인에 대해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어쩌다가 올린 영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특이한 영상이 또 있죠. 위로 올라가서 여기 이 영상인데 이 영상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이번엔 이렇게 비공개 동영상이고 재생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요. 다시 뒤로 갈게요. 이게 그 유튜버가 최근에 올린 영상인데 썸네일과 설명이 굉장히 특이해요. 자, 여러분 영상 썸네일 보시면 히브리어가 써있고 밑에 사이트 주소가 있고 왼쪽 상단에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유대인 가문인 로스차일드 가문의 문장이 있죠. 그리고 썸네일에 써있는 빨간색 글자가 설명란에도 써있는데 이 히브리어를 번역해보면 로스차일드 가문의 커튼이라는 뜻인데 로스차일드 가문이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걸까요? 조회수도 보시게 되면 67밖에 안 되는데 구독자가 217만이나 되는 유튜버가 조회수가 67이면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삭제한 것 같죠. 제 추측으론 혹시 로스차일드 가문의 뭔가를 폭로하고 나서 협박을 받았고 채널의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게 아닐까요? 그리고 밑에 흰색 글씨로 써있는 사이트 주소도 궁금한데 이게 작게 써있어서 저도 몰랐다가 확대를 하고 나서 봤거든요. 자, 이 썸네일에 나온 특이한 사이트를 주소창에 입력하고 들어가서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가 아까 그 썸네일에 작게 적혀있던 사이트인데요.
뒤에 이미지도 썸네일과 똑같죠. 처음 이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히브리어만 조금 적혀 있고 밑에 내려보니까 사진들이 왠지 거부감 들고 소름 끼치기도 해서 닫으려고 했어요. 이렇게 사진을 눌러도 별 다른 건 없어요. 코인하고 상관이 없는 것으로 보이죠. 그럼 아까 맨 위에 있던 히브리어만 번역해보고 나가야지 하고 히브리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번역기에 넣어봤죠. 그랬더니 번역이 된 게, 번역 보시면 날짜가 2009년 1월 3일에 쓴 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2009년 1월 3일은 비트코인이 출시된 상징적인 날이죠. 놀랐던 건 이뿐만이 아니라 돈과 역사는 항상 함께 갔다. 로스차일드는 수백 년 동안 세계 경제의 중심에서 조용히 움직여왔다. 이제는 디지털 세계의 새로운 금화가 떠오른다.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다. 이건 지식의 소유자들의 비밀 계획의 일부이고 혈족의 동맹만이 접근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지워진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아까 그 200만 유튜버가 이 사이트에 대한 걸 올리자마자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건 어떤 세력의 협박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번엔 일루미나티 사진이 있죠. 이 사진을 눌러봐도 특별한 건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눈처럼 생긴 가운데를 눌러보니까 다시 히브리어가 나오네요. 이번에도 번역을 해볼게요. 도지코인 2021년 3월 25일 작성. 뒤에서 조종하는 손들이 있고 모든 것이 미리 계획된 각본이다. 비밀 거래가 끝났다. 4월부터 모든 것이 시작될 것이다. 그 순간부터 도지코인의 이야기는 새롭게 쓰여질 것이다. 4월 10일부터 한 달 후까지 우리는 1000% 이상의 상승을 달성할 것이며 그들은 아무것도 모를 것이다. 라고 써져 있는데 여러분, 이게 도대체 뭘까요? 챗 GPT가 알려준 유튜버, 그 200만 유튜버가 공개했지만 바로 비공개 처리된 이 사이트가 정말로 로스차일드 가문의 은밀한 사이트일까요? 도지코인은 실제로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2021년 4월 10일부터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한 달 동안 1000% 넘게 상승한 걸 볼 수 있죠. 이 사이트는 곳곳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정보를 숨겨놔서 저는 하나하나 찾아봤고요. 다시 이 사이트에서 많은 코인들의 내용이 있지만 저는 얼마 전에 올라온 걸 보여드릴게요. 이 문 사진들도 다른 건 다 눌러도 반응이 없지만 오른쪽 아래에 회색 성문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MYX, CBDC 중심에 서기 위하여, 정부 자금을 융통하기 위하여, 우리가 직접 그들의 손을 들어주기 위하여, 이것을 시작으로 우리는 세계의 중심에 설 것이다. 25년 8월 21일. 아주 익숙한 내용이 보이죠? CBDC라고 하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라는 뜻으로 민간 암호화폐와 달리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공식 디지털 법정 화폐입니다. 그래서 그림에 있던 MYX라고 검색해보니 바이낸스 코인으로 나오더라고요. 25년 8월 21일 작년이죠. CBDC로 인한 2000% 이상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도지와 MYX 코인 외에도 여러분들도 아는 유명한 코인들이 많이 있지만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올라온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엽서 사진의 가운데에 있는 검은 점을 누르면 MYX는 단지 작은 이벤트일 뿐이다. 계획에 차질은 없다. 그들은 준비가 되었고 모든 퍼즐 조각이 정확히 맞춰진다. 인공지능 기술은 이 모든 움직임의 중심에 있다. 유대인에게 엄청난 달러를 선물할 준비를 마쳤다. 26년 2월 10일부터 한 달 동안 5000% 이상의 상승을 기록할 것이다. 주도를 놓치지 마. 이번에도 맞는지 궁금해서 이 코인 찾아봤는데 현재 가격은 180원이고 특이한 점은 거래량은 받쳐주는데 눈에 띄는 큰 상승은 안 보이는 상황이 마치 큰 세력이 미리 조금씩 매집을 하는 걸로 확인되는데 25년에 거래량이 아예 없던 코인이 올해 1월부터 돈을 쌓으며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하는 걸로 보이는데 업비트에도 상장된 종목이라 쉽게 매수할 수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5000%가 오른다면 10만 원을 매수하면 500만 원, 100만 원을 매수하면 5천만 원이 되는 거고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제 지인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이번에도 수익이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겠죠. 자, 그럼 사이트에 나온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신청서 마지막 칸과 이 영상 댓글에 오늘 영상의 암호인 2월이라고 두 글자만 정확히 남겨주세요. 이 사이트에 나온 업비트에 있는 5000% 오를 코인 구독자분으로 알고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종목들은 딱 게시글에 나온 만큼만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지금까지의 반응을 봤을 때 과거 급등했던 종목처럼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과 함께 업비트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바꿔줄 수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